사무엘상 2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사무엘상 20장 1절에서 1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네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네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이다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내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으면 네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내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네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아멘. 네, 모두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저희들 드디어 성경 통독을 마쳤습니다. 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또 우리 스스로에게 잘했어, 참 잘했어 이렇게 축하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정, 의리 하면 성경에서 생각나는 사람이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정말 각별한 관계였습니다. 가족보다도 더 가까운 친구, 끝까지 의리를 지키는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는 그냥 세상적으로 볼 때에 가족보다도 친하고 의리가 있고 또 우정을 지키고 그 정도가 아니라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러한 귀한 복된 관계였습니다. 성경 전체의 내용을 볼 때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십자가, 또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언약 관계 속에서 지내는 것, 그 언약 관계를 성경에서는 의로움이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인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는 언약 관계입니다. 또한 성경에서는 구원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죄로 인하여서 무너졌고 깨졌고 우리가 벗어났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의 삶에서 다시 회복하시는 그 구원. 그런데 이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를 보면 십자가적인 관계였고 언약적인 관계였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회복되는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먼저 이 십자가적인 관계인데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였는가? 오늘 본문 17절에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것 같이 다윗을 사랑하였다. 다시 말하면 다윗을 위하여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줄 수 있을 만큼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또 사무엘상 18장 1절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는데 이것이 바로 십자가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느 정도로 사랑하셨나요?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는데 바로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이 이러한 십자가적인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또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냥 말로만 이론적으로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을 확증하셨다. 확실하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시고 그 독생자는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시는 바로 그러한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 그들의 관계, 그들의 사랑은 이러한 십자가적인 사랑이었습니다. 또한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그 관계를 언약의 관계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요나단과 다윗이 바로 그러한 언약을 맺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3절과 4절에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언약을 맺었습니다. 또 사무엘상 20장 42절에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이 언약이라는 것은 지금 나와 상대방이 언약을 맺는데 내 자손과 상대방의 자손에게까지 이 언약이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요나단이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다윗의 자손, 요나단의 자손도 언약을 맺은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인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17장 7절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 언약은 나와 너 사이만의 언약이 아니라 너희의 후손에게도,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뿐 아니라 너의 후손에게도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바로 이러한 언약을 다윗과 요나단이 맺었다는 것입니다. 언약적인 관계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후손까지 유효한 언약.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 시애틀로 출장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또 뉴욕에서 출장을 온 사람이 있었어요. 서로 만나서 인사를 하는데 이 뉴욕에서 온 사람은 ABC라고 그러죠. American Born Chinese. 그러니까 중국 2세예요. Last name이 친이었습니다. 친. 중국 last name이죠. 근데 first name이 좀 이상했어요. 중국 사람 first name이 아닌 거예요. 그 사람의 first name이 뭐냐면 100% 중국 사람이에요. 그런데 first name이 뭐냐 하면 호세이예요. 호세이. 호세이는 남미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들으면 되게 궁금해한다고. 자기 아버지가 중국에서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오신 거예요. 유학생 때에 가장 가까웠던 친구 절친이 누구인가 하면 페루에서 유학을 온 학생이었대. 그래서 둘이 아주 가까운 그러한 친구가 되었는데, 그래서 서로 약속을 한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으면 서로의 이름을 따라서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기로. 그래서 자기 아버지가 그 약속을 지켜서 자기가 태어났을 때 그 페루에서 온 유학생 아버지의 절친 이름이 호세이였는데 그래서 자기 이름이 호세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내가 확실히는 모르지만 미국이나 페루 어딘가에 내 아버지 중국 이름을 가지고 있는 페루 사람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러한 언약인 거예요. 자녀들까지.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것처럼 바로 그러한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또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를 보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회복되는 거예요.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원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서 벗어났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그것을 구원이라고 우리가 말하죠. 그러니까 이 다윗과 요나단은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이제 계획을 세워요. 지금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다윗이 요나단에게 도움을 청하고 요나단이 다윗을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을 향한 사울 왕의 마음이 어떠한지, 생각이 어떠한지를 이렇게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계획을 짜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계획을 이제 들에서 이 계획을 이제 계획을 짠 대로 이렇게 행할 텐데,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이 만나서 계획을 짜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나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을 합니다. 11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들로 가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이러한 일이 그 전에 어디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창세기 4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동침을 해서 아들을 낳았어요. 큰 아들은 가인, 작은 아들은 아벨. 근데 이 가인과 아벨, 가인이 동생 아벨에게 무슨 말을 했나요? 창세기 4장 8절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한글 성경에는 그냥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무슨 말을 했다고는 나오지 않고 그냥 가인이 아우 아벨에게 말했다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제 성경책을 보니까 창세기 4장 8절에 약간 표시가 있고요. 그 페이지 밑에 보니까 이러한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대 역본들에 의하면 우리가 들로 나가자가 있음. 그러니까 이 창세기 4장 8절을 다르게 번역하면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우리가 들로 나가자 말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인이 아벨에게 우리가 들로 나가자 말했어요. 그리고 들로 나가서 가인은 아우 아벨을 죽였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을 해요. 뭐라고 말하나요? 우리가 들로 나가자. 똑같은 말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막 스릴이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이래서 재밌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가인이 아벨한테 우리가 들로 나가자 했을 때에는 들에 나가서 아벨을 죽였는데 요나단이 지금 가인이 했던 똑같은 말을 하네? 지금까지 요나단이 다윗에게 거짓말한 건가? 거짓으로 언약을 맺은 건가? 도와주겠다고 말하면서 들로 지금 유도하고 있는 것인가? 이러한 상상력을 동원하면서 성경을 읽으면 너무너무 재밌는 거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되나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우리가 들로 나가자. 들로 나갔어요. 그 들에서 요나단이 다윗을 죽였나요? 아니죠. 들에서 어떻게 되었나요? 사무엘상 20장 41절 42절입니다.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요나단이 다윗을 죽이지 않았죠. 다윗은 요나단에게 세 번 절을 하고 너무 고마워서, 생명의 은인이니까. 요나단은 다윗을 죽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요나단은 다윗을 살려줬어요. 다윗의 생명을 지켜줬어요. 다윗이 너무 고마워가지고 세 번 절을 합니다. 그리고 둘이 껴안고 울면서 요나단이 다윗을 축복해요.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신다. 이게 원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 형제와 형제의 관계, 서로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은 무엇인가요? 서로를 죽이는 게 아닌 거죠. 서로를 살려주는 거죠. 서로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근데 다윗과 요나단의 그 관계에서 바로 하나님의 이 뜻과 계획이 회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요나단은 대단한 관계인 거예요. 이게 보통 관계가 아닌 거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 가까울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일단 나이부터 생각을 하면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은 비슷한 나이 또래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뭐 만화 성경책 이렇게 보면 다윗과 요나단을 보면 이렇게 같은 나이 또래로 나오거든요. 그거 아니에요. 학자들의 추측에 의하면 요나단은요, 다윗보다 적으면 20살 더 많았고 많으면 30살까지도 더 많았다는 거예요. 20년, 30년 차이가 났다는 거예요, 나이가.
예를 들면 25, 55. 그렇게 나이 차가 많이 나는데 어떻게 가까워질 수가 있나요? 뭐 2, 3년 차이가 아니라 20년, 30년 차이가 나는데, 나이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이렇게 가까워질 수가 있냐고요. 나이뿐만이 아니라 요나단은 왕의 아들입니다. 다윗은요, 목동이에요. 사회적으로 볼 때에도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가까워졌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다윗과 요나단을 서로 만나게 하고 다윗과 요나단이 이러한 십자가적인, 언약적인, 또 구원적인 이러한 성경적인 관계를 갖게 해준 것은 놀랍게도, 여러분 너무 놀라지 마세요. 제가 말할 때 여러분 막 놀라가지고 아! 이러지 마세요. 바로 사울 때문입니다. 하지 말라니까 또 이렇게. 사울 때문에 다윗과 요나단이 이러한 성경적인 관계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다윗과 요나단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여러분 읽으시면서 오늘 설교 제목이 바로 그래서 네 아버지 내 아버지예요. 다윗과 요나단이 대화를 하는데 다윗은 계속해서 네 아버지, 네 아버지, 사울 왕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요나단은 또 내 아버지, 내 아버지, 역시 사울 왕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과 요나단의 그 대화의 그 내용을 보면 사울 왕인 거예요. 한글 성경으로 보면 이번 이 에피소드에 네 아버지가 5번이 나오고요, 내 아버지가 6번이 나와요. 네 아버지, 내 아버지, 네 아버지, 내 아버지. 계속 사울 왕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울 때문에 다윗과 요나단은 가까워진 것입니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볼 때에 사울은 다윗에게도 그렇고 요나단에게도 그렇고 좋은 존재가 아니었죠. 사울은 다윗과 요나단에게는 고난 그 자체였습니다. 사무엘상 20장 30절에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지금 자기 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자기 아들한테 뭐라 그래요? 너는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다 그러는 거예요. 패역무도한, 이제 이런 걸 읽으면 이제 또 이제 어려워져요. 한글 성경이 패역무도한 이게 뭐야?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왕조의 질서를 혼란에 빠뜨리는 행위, 그리고 좀 더 일반적으로는 도리에 어긋나고 순리를 거슬러 사람다운 데가 없음. 사람다운 데가 없음. 지금 사울은 자기 아들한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너는 사람다운 데가 없어. 그러면서 사무엘상 20장 33절에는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사울은 자기 아들 요나단을 죽이려고 해요. 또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에게 이 사울은 어떠한 존재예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요나단을 얻었어. 내가 다윗을 얻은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때는 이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사울이 있어요. 그 사울은 나를 너무 힘들게 해요. 그 사울 때문에 나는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사울 때문에 내가 십자가적인 삶을 살게 돼요. 그 사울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언약의 관계 속에서 지내게 돼요. 그 사울 때문에 내가 구원의 자리로 나아가게 돼요. 그 사울 때문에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회복이 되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사울만 봤을 때에는 너무나 너무나 좋지 않은 것인데 그 사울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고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있는 사울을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까요? 당신이 나의 사울인가요? Are you my 사울? 근데 정말 어떤 분한테는요, 내 남편이 내 사울이에요. 아내가 내 사울이에요. 자녀가 내 사울이에요. 그러한 때가 있어요, 정말. 근데 그 사울은 약 재료가 되는 거예요. 이 고난이라는 포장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인 것입니다.
사울을 통하여서 우리의 요나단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얻게 됩니다. 우리의 요나단 되시는 예수님과 우리는 가장 가까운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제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제거하지 아니하시고 이상하게 제거를 하질 않으세요. 그 사울은 계속 있어요, 옆에. 참 이상해요. 그럴 때 우리가 아하, 하나님이 이 사울을 도구로 사용하시는구나. 내가 이분 때문에, 이분 덕분에 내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되는 것이구나. 그러면 사울한테 우리가 고마워해야 되겠죠, 여러분. 놀랍게도 저희들이 그러한 믿음, 그러한 마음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